그 결과를 회계과에서 갖고 온 거를 보니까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결국은 1구좌당 1억 140만 원씩 갖고 가는 거죠. 63억, 20억을 더 썼네. 야, 어마어마하게 썼네.
4년 전에 사신 거라고요.
아, 이거 오늘은 저기 파주요. 파주, 경기도 파주시 신촌동 산 땅인데, 산 땅이 4년 됐어요. 4년 됐는데 이걸 지금 마지막 잔금을 받으러 갑니다. 땅이 2554평이기 때문에 땅이 좀 큰 편이죠. 그래서 이걸 5번 분할해서 팔았거든요. 이거를 처음에 약속할 때 우리 회원들한테 5년 정도 있다 팔자. 그러면 700에서 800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딱 1등을 하고 나니까, 보시면 알지만 이게 43억짜리인데 최저가가 제가 63억을 썼어요. 그것도 63억 9,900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20억을 넘게 쓴 거 아니에요? 최저가보다 20억 한 5천만 원을 더 쓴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회원님들이 <laughs> 서로 믿고 있지만 그 속으로는 상당히 섭섭했을 거야. 왜냐하면 20억 5천을 더 써야만 되냐. 그리고 그 당시 2등하고 차이가 한 4억 정도 났거든요. 8명 입찰해가지고. 그래서 나도 조금은 좀 캥겼습니다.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금액을 쓰는 것도 쉬운 게 아니다. 아무나 쓰는 건 아니다. 결국 가서 지금 4년 됐는데, 5년 후에 팔자고 했는데 4년 됐는데, 이제 2년 지나니까 어마어마하게 이제 쪼는 거야. 팔자고. 2년만 지나면 양도세는 중과세를 면하잖아요. 1인당 4천만 원씩을 해가지고 59자를 했어요. 59자를 해서 나머지 반 이상, 한 60%는 대출을 받고 40% 우리 회원님들의 돈으로 했거든요. 4천만 원을 투자한 거야. 결국 이제 오늘 잔금을 다 받으면 105억 8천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63억에서 9천에 샀으니까 빼면은 64억 치고 36억. 거기다 5억 8천을 더하면 약 40억이 남은 거예요. 40억이 남은 거기 때문에 대출 그동안에 이자 다 감하고도 굉장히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이것도 물론 그동안 팔 때 사연이 많이 있었고, 그 자세한 얘기는 이따 현장하고 사무실 들어와서 필지 필지 어떻게 팔게 됐는가, 그 다음에 이 미래를 예측해서 그 당시 20억 5천을 더 쓰고 샀지만 지금 이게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나쁜 결과든 좋은 결과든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물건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이고, 더구나 고수라는 것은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것이 고수다.
그래도 이제 그 우리 회원님들이 압박은 있어요. 빨리 팔자고. 근데 그 때가 되면 5년 정도가 되면 한 7, 800을 받겠다라고 얘기한 게 입증되는 게 뭐냐면 맨 마지막 판 땅이 600 정도에 팔았어요. 그걸 보면 거의 7, 800에 다가가잖아요. 그런 예측력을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런 걸 같이 공유하자는 얘기죠. 그런 경지에 다다르도록 여러분들도 많은 연습과 훈련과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따 현장 가서 다시 찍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아, 다 확인을
네, 서류는 다
마지막, 그러니까 소주는 나 저쪽 가봐야 돼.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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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바람입니다. 오늘 지금 계약서 쓰는 직원이 계약서를 쓰고 있는 과정에서 제가 나왔고요. 계약서가 아니죠. 잔금이죠. 지금 마지막 판 건 이쪽 걸 팔았어요. 250평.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2016년에 산 땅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건물이 여기 있죠. 이 건물은 이제 팔린 거예요. 이미 옛날에 팔려가지고 산 사람이 이걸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 끝까지 다 지었죠. 그 뭐 점심도 아니고 아침도 아닌 서양 사람들이 먹는 거 뭐야? 브런치? 1층에 그 브런치가 예약이 됐다고 그래. 이건 옛날에 다 판 거거든. 이 5번으로 나눠서 팔았는데 5사람한테 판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400만 원꼴, 그 다음에 중간에는 이제 500만 원꼴, 마지막 판 건 600만 원꼴에 팔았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2500평인데 이 땅이 총 얼마에 팔았냐면 105억 8천만 원에 팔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63억 9천에 샀거든요. 딱 40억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59자에 사람은 40명이 투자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40명인데 40억이 남았으니까 한 사람당 한 1억씩 남았습니다. 4천만 원 투자해서 1억. 물론 두 부자 하는 사람도 있어요. 계산이 좀 다르죠. 그렇게 해서 한 1억 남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가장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도 강조했지만 43억짜리 땅 최저가가 43억일 때 내가 63억을 썼다는 거예요. 63억 9,900. 그 당시 막 논란도 있었습니다만은 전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때 약속한 게 5년이었습니다. 5년에 제가 100억 이상 받겠습니다. 이렇게 했거든요. 진짜 105억 8천만 원에 팔게 되었다는 사실을 사무실 가면 제가 필지별로 나눠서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용기와 결단이 더 필요하고, 그 용기와 결단이 이루어지게 된 것은 예측하는 능력입니다. 물론 물건의 그 가치를 봐야 되겠지만 미래를 볼 수 있다면 그건 더욱 훌륭한 가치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과 동반자가 돼서 여러분들도 그 훌륭한 디벨로퍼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시고 이쪽 한번 보실까요? 아, 이건 아직도 못 고쳤네. 이게 날아간 거였어.
<laughs> 저 전번에 작년인가 태풍 엄청 불었잖아. 자, 요 밑에 것도 우리 공장입니다. 같이 포함되는 거예요. 밑에 거 옆에 거 이렇게 다 합해서 2,500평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 있는 이쪽 게 이 앞에 거예요. 이 앞에 거. 그리고 요거는 이 뒤에 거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합해서 2,500평인데 다 팔고 마지막 요 땅을 지금 팔고 마무리를 지어서 오늘 잔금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역사를 쭉 다 세세하게 찍고 싶지만 시간 관계에서 다 못했고 시작에서부터 마무리가 이렇게 흘러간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부동산 사장님하고 내가 다른 땅 때문에 얘기를 좀 했는데 그 능력 있는 사람이 따로 있잖아요. 부동산 중에서도. 경매도 마찬가지예요. 팔아서 팔아보고 실제 잔금을 받아보기까지 과정을 얼마나 했느냐가 그 사람의 경험적의 능력이라고 봐야 되겠죠. 경험이 없이 말로만 얘기하는 것은 능력이라고 얘기하기 힘들 겁니다. 경매하시는 분들은 결국은 뭘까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것은 물건의 가치를 잘 모르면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물건의 가치를 미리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또 한 가지는 저렇게 건물을, 아까 보신 건물을 저렇게 보고 나니까 이 땅의 가치가 어떻습니까? 옛날 내가 살 때 250만 원 주고 사갖고 지금 결국 마지막 순간에 600만 원이 됐잖아요. 그런 것이 이런 건물을 졌을 때를 예측할 수 있어야 되고, 앞에도 보시면 탕수육집, 뭐 닭갈비집 이렇게 있잖아요. 이 거리가 거의 장사가 잘 됩니다. 그걸 미리 예측을 한 거죠. 옛날에 여기 장사 한 군데도 없었어요. 제가 들어가면은 4년 전 사진을 공개해 드릴게요. 그때와 이때를 비교해 보시면 엄청 많이 달라진 거죠. 자, 그럼 나머지는 사무실 들어가서 보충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건 우리가 지은 거거든, 나중에. 왜냐면 땅의 가치를 높이려고 좀 멋있는 걸 져놔야만 이거 땅값이 올라가거든. 그래서 저걸 내가 진짜 주장해서 지은 거야, 저게. 저 우리가 200만 원, 평당 200만 원도 안 드리고 싸게 해서 180인가? 그때 200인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그 금액 정도에서 지은 거야. 일부러 짓고 나니까 막 팔리기 시작하잖아. 마무리를 이제 사무실 들어왔는데 내가 옛날에 이걸 살 때를 한번 상상을 해봤어. 내가 뭐 때문에 저렇게 많이 줬지? 20억 5천을 왜 더 썼어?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널 뭘 보고 예측을 했냐? 첫 번째가 이거였거든요. 이 도로. 이 넓은 도로가 빵 뚫렸어. 이 당시에. 여기 있는 게 다 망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 길에 있잖아요. 근데 이 길에 있는 게 다 망한 거야. 여기에 유명한 아울렛. 예, 이거 1,500억 들여갖고 조성했던 사람이 싹 망했어. 이게 뚫릴 줄 몰랐거든. 뚫릴 그냥 망한 거야. 야, 이거 다 망하는 거야. 한 집도 장사가 안 돼. 사람도 다 일로 다니잖아. 근데 여기서 뭘 볼 수가 있어? 이게 다 뭐예요? 옆에 있는 게? 이게 농림지역이에요. 농림지역. 국가는 항상 싸게 사서 도로를 뚫거든. 그러다가 농림을 뚫은 거야.
그러니까 주유소 만들어줬어요. 국가가 필요하니까. 나머지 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사람들이 여기서 와서 여기 들어가서 집에까지 갈 때까지 너무 횡한 거야. 이게 다 망하고 나서 1년도 안 돼서 다시 차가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가다 보면 먹는 집도 있고 뭐도 가끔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길 안 다니게 되면서 이쪽 길이 다시 트이기 시작한 걸 나는 느꼈던 거예요. 아, 앞으로 여기 다시 살겠구나. 응? 다시 살겠다. 그게 첫 번째 내가 예측을 했던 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 여기 보세요. 공단이잖아요, 공단. 이것도 공단이고, 이런 게 막 생기기 시작할 때야, 그때가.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금방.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여기는 못 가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 당시 이거 530만 평의 신도시가 생겼잖아요, 이미. 생겼는데 그 당시는 지금은 반이 좀 넘었어요, 입주한 사람들이. 그 당시에는 한 3분의 1 수준이었단 말이야. 이거 분명히 입주를 할 것이다. 530만 평이면 인구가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나는 너무나게 당연하게 느껴진 거고, 8명이 입찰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느꼈겠지만 확실성을 갖지 못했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그 동기로 20억 5천을 더 쓴 거야. 썼는데 뭐 내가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 다 맞는 건 아니죠. 덜 맞을 때가 있고 더 맞을 때가 있는데요. 결국은 105억 9,820만 원. 모두 합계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땅이 제일 먼저 팔린 땅이 아무래도 좀 덜 받았고, 맨 끝에 받은 땅이 그래도 500만 원이 훨씬 넘게 받았다는 거. 결국은 한 1년 더 견디면 내가 처음에 말했던 600, 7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 왜? 더 점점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 아직도 반밖에 개발을 못했다. 여기 530만 평을 반밖에 개발을 못했어요. 계속 입주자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런 것은 스스로 확신을 가져야 돼. 처음엔 좀 내가 덜 남는 것 같아도 쓰면 시간이 갈수록 가면 갈수록 내가 생각해 기대 이상으로 늘어난다는 거지. 여기서 파주는 먹을 때가 통일동산 놀러 가면은, 그 다음에 일산으로 가야나 애니골, 그리고 이런 여기 쭉 들어서 있는 이런 음식점 거리를 갈 수가 없잖아. 그래서 시에 들어가 보니까 그 당시 시도 여기를 먹자골목으로 지정하겠다 그러더라고. 지정을 했어요. 지금은 지정해서 유명한 집이 많이 생겼죠. 그래서 우리 자리가 그 중에서도 여기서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 딱 보이는 터입니다. 이 터가. 보통 사람들이 그래요. 나는 음식은 자신 있어. 대부분 그러다가 망하거든요. 음식은 자신 있어. 근데 뭐가 좋아야 돼? 터는 좋아야 돼. 그러면 여기 터가 예를 들어서 500만 원이고 좀 이렇게 돌아서서 안 보이는 터가 400만 원이라고 쳐도 어때요, 여러분? 자리만 좋으면 돼. 해서 이걸 사게 돼 있는 거잖아. 그 내가 그 가격을 쓸 때 그것도 물론 한몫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측을 할 때 어떤 근거와 상상이 합해져야 돼. 근거 없는 상상은 안 되잖아. 위험하잖아. 근거와 상상이 합해져서 완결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나온 김에 양도세 말씀도 좀 드리겠는데, 이게 5번에 걸쳐서 팔렸어요. 만약에 105억을, 105억 8천, 뭐 900을 한 번에 팔았으면 한 사람 앞에 1억씩 남는 거 아니야. 물론 여기서 다 뺀 거야. 취득세 다 더 합해야 돼. 취득세, 뭐 수수료 이런 거 다 빼면 45억 채 안 남았습니다만은 어쨌든 제일 무서운 건 양도세입니다. 우리가 1200만 원 이하로 남았을 때, 물론 2년이 넘어서 판 거예요, 일부러. 왜? 1년 안에 팔면 55% 주민세까지. 2년 안에 팔면 45%를 내야 돼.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세금을 안 내지는 게 아니야. 가능하면 적게 내는 건 우리 입장에서는 맞잖아요. 1200만 이하는 6%를 냅니다. 6%. 그 다음에 4600만 원까지는 12%를 내는 거야. 차등 적용되거든요. 근데 이게 5개로 잘라서 팔았기 때문에 약 1억이라고 치고 계산하기 좋게 5개로 자르면 2천만 원어치 남은 거 아니야. 낼 때마다 바로 양도세는 내게 돼 있잖아요. 그냥 1억을 냈으면 35%를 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죠. 그러니까 35% 내야 될 걸 합법적으로 만들어서 우리는 8, 9%를 냈다. 양도세를. 이걸 한꺼번에 다 팔았다면 오히려 35%의 양도세를 맞을 뻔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돼서 세금도 최하 15% 이상 줄였다는 거. 그래서 우리 그 회원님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만족하리라고 생각하지만 만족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그래도 떡도 해오시는 분도 있고 그렇긴 합니다만. 오늘 마무리를 짓고요. 송금은 내일 합니다. 회원님들한테. 잔금은 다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고 통장 찍힌 걸 확인했습니다.
만약에 그냥 땅을 아무 개발하지 않고 팔면 비사업용 토지로 되잖아요. 그러면 저기를 어떻게 개발해서 사업용 토지로 하셨는지.
그 당시 이미 건물이 몇 개 있었고요. 내가 이 가치를 높이려고 아까 사진 한번 찍어줬죠. 가치를 높이려고 거기서 건물을 깨끗하게 지었어요. 그래서 지었는데 거기에 마치 유명한 빵집이 들어왔어. 그래서 그 빵집이 엄청 잘 됐거든요. 그러자마자 거기 손님들이 꼬이기 시작하니까 덜컥 이게 사기 시작한 거야, 사람들이. 그때부터. 그러니까 그거는 일부러 개발을 하려고 제가 건물을 지은 거예요. 근데 비사업용 토지인 경우에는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비사업용 토지가 구입한 지 뭐 몇 년에 몇 년을 사용해야 되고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일부러 건물을 다 지어서 해야만 세금이 10%씩 더 붙잖아. 비사업용은. 그걸 면할 수가 있죠. 생각나는 게 있어. 그때 우리 회원들이 반대를 많이 했어요. 돈을 더 거두니까 짓겠다고. 그 사람들 말이 맞지. 왜? 이거 다음에 땅 살 사람이 뭘 짓고 싶은 게 따로 있을 텐데 원장님 마음대로 졌다가 돈만 들어가고 다 어차피 철거할 거고 라고 주장했어요. 그 말이 일리가 맞는 것 같죠? 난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 그보다 더 큰 게 뭐냐면, 아, 여기다 이렇게 이런 걸 지으니까 장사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게 더 크게 본 거야, 나는. 그 뭐 건물을 철거하고 뭐 그 사람들이 지을 게 뭔데 뭐 이런 매덕 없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땅값 올리기 작전에는 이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좀 우겨서 그 건물들을 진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잘해야 돼요. 내가 당장 들어가는 현찰도 중요하지만 그 현찰로 인해서 이 부풀어 오르는 땅값의 그 기세가 무섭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판단해서 졌습니다. 자, 총 정산 내역을 갖고 왔어요. 우리 회계과에서. 마지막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측은 훈련으로 충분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거 없는 예측은 없죠. 내가 마지막 가격을 막 정할 때 그런 근거에다가 옛날 경험이 막 섞여요, 머릿속에. 그래서 얼마를 써야 얼마가 남겠다라는 걸 예측하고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맞을 때가 있고 안 맞을 때도 있어요. 있는데 그 결과를 회계과에서 갖고 온 거를 보니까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여기 보면 자세히 나와요. 여기 낙찰가, 대출, 투자 금액 다 나오죠. 결국은 1구좌당 1억 140만 원씩 갖고 가는 거죠. 요건 세전 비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세전 비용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양도세를 아직 계산하지 않았다는 뜻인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양도세를 다행히 5번에 나눠서 냈기 때문에 약 8, 9% 정도에 해당하겠다라는 제 생각이에요. 정확한 계산은 안 해봤습니다만 평균 내면 8, 9% 낼 것이다. 여기서 8, 9%를 빼야 된다는 얘기죠. 또 한 가지 계산하는 게 기본 공제라는 게 있잖아요. 한번 팔 때마다 250만 원씩 공제가 되는데 그 기회는 1년에 한 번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씩 하는 사람은 두 번을 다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얘기잖아. 그걸 참고로 해서 8, 9%에서 또 한 1, 2%가 줄 수 있겠다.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지면서, 자, 이렇게 성공을 한 거라고 봐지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벌는 게 쉽지 않다. 빠지는 게 얼마나 많아요. 여기 보면 취등록세 및 3년간 비용 나오잖아요. 4, 5천인가 그렇게 나오잖아요. 생각보다 컨설트 비용도 많이 들어갔어요. 왜? 5번에 나눠서 그걸 내다 보니까 또 그분이 이제 제일 잘할 수 있는 분이니까 할 수 없이 그분한테 했기 때문에 좀 높은 수수료를 줬다는 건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돈 벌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래도 이만큼밖에 경비가 4억 2,500밖에 안 빠진 이유가 이자가 삭감됐어요. 왜냐하면 거기 건물이 몇 동 있는 데다가 제가 또 더 졌잖아요. 거기서 나온 것이 대출을 충분히 커버하고도 조금 남았었습니다. 다행히 그 대출 이자가 여기 섞이지 않아서 다행히 이만큼 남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토지나 그냥 토지보다는 이렇게 임차를 놓을 수 있는 건물이 있는 토지는 훨씬 이자를 커버할 수 있다. 그래서 상당한 매력이 있는데 커버한 돈이 5억 4,650입니다. 이게 이자에 나갈 돈이었어. 이게 만약에 건물이 없었다면 여기서 이 돈을 또 빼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돈 문제가 아니라 그런 경우를 처하면은 우리 투자자들이 견디질 못해. 매일 돈이 나가고 언제 팔려 이것 때문에 더 서두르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커버해줬기 때문에 그동안 3, 4년 동안 기다려오면서 잘 됐다. 이런 것에 이제 다행히 우리 회원들이 4천만 원씩 모아서 큰 거에 도전한 거 아니야. 큰 거가 남긴 좀 많이 남죠. 3, 4억짜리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은 경쟁자가 있어가지고 더 남기기가 힘들고 이런 방법을 선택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걸 잘 연구하셔서 또 잘 봐뒀다가 좋은 지혜를 짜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